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재테크 전문 채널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요, 제로금리 시대 성남 1억대 아파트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3월 16일에 이제 월요일이죠. 월요일에 나온 기사이고요. 미 연준에서 금리 1%를 기습 인하를 했습니다. 더불어서 7천억 달러를 풀기로 했고요. 이것은 이제 2008년 지난 금융위기와 거의 동일한 수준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는 것 같고, 이렇게 이제 금리 인하를 한 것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아주 행복하다라고 좀 발언을 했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생각보다 그 코로나라고 하는 사태가요, 세계 경기 둔화가 우려가 심각히 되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이와 이제 발맞춰서 우리나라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 한은에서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를 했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사상 첫 0%대, 그러니까 제로금리 시대가 돌입이 된 것입니다. 또 한국은행에서 이제 지난 월요일이죠. 월요일에 임시금통을 열고요. 기습적으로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를 했고, 현재 기준으로 원래는 1.25%였는데 0.5포인트를 인하했기 때문에 이제 0.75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사상 첫 0%대 금리가 되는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이제 글로벌 경기가 둔화가 되고 더 이제 우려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금리를 인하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거는 또 이제 3월 17일에 오늘에 나온 기사인데, 기준금리 인하로 인해서 0%대 정기예금 시대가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제 한국은행이 16일 기준금리를 0.5포인트로 인하를 하면서 0%대 정기예금 시세가 성큼 다가왔다라고 하면서요. 이제 은행들은 여신상품, 즉 대출하고 수신상품, 예적금의 금리를 조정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금리가 얼마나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요. 이 예적금이나 대출에서는요. 결국엔 어쨌든 뭐 금리가 0.5% 내렸기 때문에 이거에 발맞춰서 어느 정도의 조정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다는 얘기는 이제 저축으로서도 이제 메리트가 더 없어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 또 재밌는 것은요, 지난주 월요일이에요. 이제 3월 9일에 KB 시세 발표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주간 발표입니다. 주간 서울시나 경기권 혹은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의 시세 동향을 좀 나타낸 것인데요. 그래서 재미난 현상이 한번 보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뉴스 기사를 보면은 이제 서울은 강남, 서초 및 용산, 성동 아파트 상승률은 상대적으로 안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반면에 인천은 전주 대비 0.37%나 좀 상승을 했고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이 리포트에 좀 나와 있고요. 구체적으로 좀 퍼센트를 좀 살펴보면 강남은 0.04%, 서초 0.02, 용산은 0.06, 성동은 0.1%, 이제 낮은 상승률로 좀 안정화되고 있는 반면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08년 금융위기 이후 7월 이후에 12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이다라고 좀 하는 부분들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실거주가 아니면 인천 같은 경우에 이제 투자로 이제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적절하게 좀 매도를 하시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요. 지금은 이제 인천보다는, 투자로서의 인천보다는 이제 자금을 좀 확보했다가 다른 지역들, 지금 오늘 예를 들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제 성남이라고 하는 지역들이 오히려 투자성 혹은 이제 하방 경직성이 더 우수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으로 타이밍을 보고 들어가시는 게 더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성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은 뭐 그동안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간략하게 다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여기가 이제 성남이고요. 이제 바로 위에가 이제 위례, 그리고 이제 송파, 그리고 왼쪽은 이제 강남이고요. 그리고 바로 왼쪽은 서초, 이쪽은 이제 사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이제 판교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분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직주근접은 이제 판교 쪽, 분당 쪽은 직주근접이 있고요. 바로 위에 이제 강남권도 이제 직주근접이고요. 주변 지역들이 집 가격들이 다 높은 지역들 사이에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지리적으로 매우 우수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더불어서 지하철 호재도 있죠. 이제 8호선 연장이 될 계획이 있고요. 바로 위에는 위례선과 이제 위례과천선까지도 있기 때문에 강남의 접근성, 그리고 바로 아래에 있는 판교, 그리고 직주 근접으로서의 접근성 또한 향후에 더 증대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들을 보면은 지금 신축이 입주 후 예정 있는 아파트도 있고 이제 재개발 아파트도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그런 것들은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가기에는 대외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좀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어 보이고요. 이제 타이밍을 지켜보시다가 어느 정도 다시 이제 하락에 이제 바닥을 찍었다라고 하는 시그널, 그런 시기들이 올 겁니다. 그런 시기들이 왔을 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지역들을 주기적으로 좀 보시다가 타이밍에 맞춰서 뭐 투자 혹은 이제 실거주로 들어가시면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가 요 위에가 이제 금빛 그랑메종이라고 하는 아파트고 그 아래쪽에 있는 이제 아파트가 있습니다. 상대원 선경 2차라고 하는 이제 아파트이고요. 이제 약 한 2500세대 정도 되고 94년도 식인데요. 용적률은 약 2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21평 기준으로 전세와 매매가의 갭을 보면 한 1억 후반 정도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아마 지금은 이제 매물이 많이 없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 향후에 분명히 이제 매물이 나올 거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런 것들에 이제 지속적으로 관찰하시다가 이제 급매를 잡으시면 향후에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clears throat> 개발이 되고 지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요. 괜찮은 시세 차익 또한 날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단대동에 단대 선경 논골 1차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고요. 이 아파트는 이제 소형 평형 기준으로 보면은 네, 여기에 있는 이제 아파트인데요. 이제 갭이 한 1억 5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아마 보시면 이제 매물은 많이 없을 텐데 아마 매물이 이제 곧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들도 집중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적인 위치를 좀 살펴보면 바로 위에가 이제 위례고요. 바로 아래는 이제 산성역 포레스티아 이제 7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있고요. 상대적으로 저평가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아파트를 지속적으로 관찰하시다가 매수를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이제 성남에 있는 성남 현대라고 하는 아파트이고요. 이 아파트도 보시면 세대수는 좀 작아요. 용적률로 상대적으로 높긴 하지만 뭐 여튼 이제 갭이 한 1억대로 투자가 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도 이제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시다가 이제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향후에 충분히 더 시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대원동에 상대원 일성이라고 하는 아파트도 있고요. 이 아파트도 이제 소형 세대이고요. 93년도에 지은 아파트인데 갭을 보면 이제 거의 1억이에요. 보시면은 1억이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도 바로 아래는 이제 보시면 이제 재건축이나 이런 것들이 예정이 되어 있는 아파트들도 있고요. 물론 이 아파트들도 시기적으로 좀 지나면 그런 호재들까지 이제 같이 받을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대외 경제 상황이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외곽 지역에 투자를 해 놓으셨던 특히 뭐 인천이나 이런 지역들은 투자 목적이다라고 하면은요, 좀 과감하게 좀 매도를 하시고요. 현금을 좀 확보해 놓으셨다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런 지역들이나 상대적으로 서울권에 타이밍을 보셔서 다시 재투자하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궁금하신 내용들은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